안녕하세요, 어쌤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아무리 맨몸 운동을 하는데 근육이 크지 않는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회원분이 푸시업이랑 스쿼트를 집에서 매일 했다고 합니다. 맨몸 운동들을 집에서 유튜브 동영상을 보면서 따라 하셨고, 초반에는 변화가 많았지만 후에는 많이 변화가 없어서 헬스장을 왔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집에서 푸시업이랑 스쿼트를 많이 했는데도 변화가 없나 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근섬유, 속근섬유 이렇게 두 가지 섬유가 있습니다. 크게 지근섬유는 저희가 마라톤을 할 때 쓰이는 근육 섬유입니다. 그리고 속근섬유는 저희가 역도, 빨리 달리기, 높이 뛰기 이런 거 할 때 쓰이는 섬유입니다. 지근섬유를 생각하면 동양인을 생각하시면 되고, 속근섬유를 생각하시면 흑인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두 근육이 차이가 나겠죠. 흑인은 두 근육이 크고 속근섬유가 많기 때문에, 동양인은 지근이 많기 때문에 근육이 작습니다. 스쿼트랑 푸시업을 했을 때는 지근 섬유를 많이 활성화시킵니다. 지근 섬유. 자, 이거 일단 염두에 두시고, 저희가 그러면 이제 스쿼트랑 푸시업을 했을 때 왜 근육이 크지 않나? 초반에 많이 크다가 근신경계 적응이라고 있어요. 근신경계 적응은 8주에서 12주 정도 걸리는데, 근신경계 적응기에는 푸시업이랑 스쿼트만 해도 힘이 빨리 들고 좀 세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세요. 근육도 솔직히 조금씩 더 많이, 후반기보단 초반기 많이 커지고, 근데 이 근신경계 적응이 끝나면 근육이 쓸 수 있을 만큼 힘을 쓰게 돼요. 그러니까 근육이 만약에 100의 힘을 쓸 수 있다고 그러면 일반인들은 60%, 나 운동선수들이 80, 엘리트 운동선수가 90% 정도가 쓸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뇌를 완벽하게 다 못 쓴다는 것처럼 근육도 저희가 보통 일반인들은 60%만 쓸 수 있는 거고, 운동 안 하신 분은 더 낫겠죠. 그래서 운동을 해서 그걸 끌어올린 거예요. 근육이 원래 쓸 수 있는 힘까지 끌어올렸기 때문에 근육이 활성화된 거지 근육이 그게 많이 커진 게 아니다. 이건 일단 알아두시고, 그래서 이제 푸시업이랑 스쿼트 막 집에서 많이 하셨어요. 그럼 이건 지근 섬유를 전부 자극해요. 많이 걷는다고 다리 근육이 커지는 게 아니잖아요. 힘들긴 하죠. 근데 이게 절대 좋지 않다는 거 아니에요. 근력 운동이긴 하는데 지근 섬유를 자극하기 때문에 속도가 느려요. 속도가. 똑같이 1년을 했어요. 근데 스쿼트랑 푸시업 철봉 1년 한 사람이랑 헬스장에서 체계적으로 주기적 프로그램 짜서 운동 1년 한 사람이랑은 확실히 다르다는 거죠. 스쿼트랑 푸시업을 아니면 4주, 한 달을 했어요. 한 달. 한 달에서 10개 하던 사람이 20개, 30개, 50개까지 됐어요. 그럼 이제 헬스장에 오셔가지고 더 고중량을 치셔야 돼요. 고중량을. 헬스장에 오셔가지고 70kg로 10번, 60kg로 10번, 이렇게 8회에서 12회 되는 무게로 일단 시작을 계속 하셔야 돼요. 그리고 휴식 시간은 1분에서 1분 30초. 운동 종류 가슴 5세트에서 10세트 사이, 등도 5세트에서 10세트 사이, 하체는 10세트 이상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회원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상 어쌤이었습니다. 궁금하신 건 댓글로 달아주세요.